대표님.
사인은 본인이 하지.
예, 그리고 대표님 눈을 어디로 하시고 여기로 안 하셔도 됩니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예. 숙제를 뗐다 한번 붙여보십시오, 오늘.
이거 잘 안 떨어진다.
예?
그러니까 그거 붙이면 돼. 한번 붙였는데 떨어지려고 하겠어.
그거 히트인데요.
우리가 작은 승리지만 우리한테는 대단히 의미 있는 승리입니다.
네.
지역의 살림꾼을 뽑는 선거라 정치적 의미를 크게 부여하진 않지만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괜찮아.
야당에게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야당에게 힘을 실어주면서도 저희 한나라당에는 각성을 촉구했다고 봅니다. 전체적으로는 야당에게 힘을 실어주면서도 저희 한나라당에게는 <clears throat> 분발을 촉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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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발을 하라는 촉구로 야당에게는 힘을 실어주면서도 저희 한나라당에게는 더욱 분발하라는 격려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경제를 파탄시킨 노무현 정권에 대한 준엄한 심판이었습니다.
할까요? <clears throat> 한나라당의 끊임없는 반대와 죄송합니다. 한나라당의 끊임없는 반대로 다시 할게요. 한나라당을 차떼기당이라고 했다고 국회를 나갑니까? 민생경제 등 국회에서 해결해야 할 사안이 많으니 한나라당의 끊임없는 반대와 색깔 공세로 우리 국민이 힘이 듭니다. 민생 경쟁 이거 말이 어렵네. 한나라당의 끊임없는 반대와 색깔 공세로 국민이 힘듭니다.